할렐루야. 안녕하세요. 하모니 성도 여러분, 최주 목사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몸이 조금 안 좋은 관계로 그 음성으로만 이렇게 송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삼월 십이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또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오늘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칠 장 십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기 칠 장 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여호와께 드릴 화목제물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만일 그것을 감사함으로 드리려면 기름 섞은 무교병과 기름 바른 무교전병과 고운 가루에 기름 섞어 구운 감자를 그 감사제물과 함께 드리고 또 유교병을 화목제의 감사제물과 함께 그 예물로 드리되 그 전체의 예물 중에서 하나씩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고 그것을 화목제에 피를 뿌린 제사장들에게로 돌릴지니라. 감사함으로 드리는 화목제물의 고기는 드리는 그날에 먹을 것이요 조금이라도 이튿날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예물의 제물이 서원이나 자원하는 것이면 그 제물을 드린 날에 먹을 것이요 그 남은 것은 이튿날에도 먹되 그 제물의 고기와 셋째 날까지 남았으면 불사르지니 만일 그 화목제물의 고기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그 제사는 기쁘게 받아들여 지지 않을 것이라. 드린 자에게도 예물답게 되지 못하고 도리어 가증한 것이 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죄를 짊어지리라.
그 고기가 부정한 물건에 접촉되었으면 먹지 말고 불사를 것이라. 그 고기는 깨끗한 자만 먹을 것이니 만일 몸이 부정한 자가 여호와께 속한 화목제물의 고기를 먹으면 그 사람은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부정한 것, 곧 사람의 부정이나 부정한 짐승이나 부정하고 가증한 무슨 물건을 만지고 여호와께 속한 화목제물의 고기를 먹으면 그 사람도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소나 양이나 염소의 기름을 먹지 말 것이요 스스로 죽은 것의 기름이나 짐승에게 찢긴 것의 기름은 다른 데는 쓰려니와 결단코 먹지는 말지니라. 사람이 여호와께 화제로 드리는 제물의 기름을 먹으면 그 먹는 자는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너희가 사는 모든 곳에서나 곳에서 새나 짐승의 피나 무슨 피든지 먹지 말라. 같이 읽습니다. 무슨 피든지 먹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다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그 화목제물에 대한 규례입니다. 화목제물은 공동체 구성원들이 모두 함께 먹는 제물인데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먹게 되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께 드린 화목제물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화목제물의 규례가 나올 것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죠. 만일 그것을 감사함으로 드리려면 기름 섞은 무교병과 기름 바른 무교전병과 고운 가루에 기름 섞어 구운 감자를 그 감사제물과 함께 드리고, 화목제는 십이 절에 감사제, 십육 절에 서원제, 자원제 이렇게 세 종류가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감사제가 나오는데요. 감사한 일이 있을 때 화목제물을 드립니다. 감사를 드릴 때에는 단순히 소, 양, 염소 같은 동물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곡물과 함께 그렇게 드렸어요. 무교병, 무교전병, 고운 가루에 기름 섞어 만든 구운 과자, 이렇게 소제물, 요리한 소제물이죠. 이 소제물과 함께 드리게 됩니다. 또 유교병을 화목제의 감사제물과 함께 그 예물로 드리되 유교병, 즉 누룩 넣은 빵을 드립니다. 절대 누룩을 넣지 말라고 했던 소제물과는 달리 유일하게 화목제물에는 누룩이 들어가는 그런 제사입니다. 그 전체의 예물 중에서 하나씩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고 그것을 화목제의 피를 뿌린 제사장들에게로 돌리지니라. 예물을 하나씩 따로따로 거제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러니까 네 가지 종류의 소제가 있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씩만 거제로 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무교병 하나, 기름 부은 무교병 전병 하나, 구운 과자 하나, 유교병 하나, 이렇게 하나 하나씩 거제로 드립니다. 거제는 높이 들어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법입니다. 제사법이 총 네 가지가 있는데요. 화제, 거제, 요제, 전제입니다. 화제는 불살라 드리는, 음, 제사 방법이고, 거제는 위로 높이 올려 드리는 제사 방법입니다. 요제는 위아래로 앞뒤로 흔들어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그 요요, 장난감 요요 있잖아요. 그걸 생각하면 쉽습니다. 전제는 포도주나 기름을 부어 드리는 제사입니다. 지금까지 화제만 나왔다면 여기 처음 거제가 나오고 있죠. 예, 그리고 거제로 드린 제물을 제사장들에게로 돌립니다. 나머지 소제물은 함께 먹게 되는 거죠. 말씀 봅니다. 감사함으로 드리는 제물의 고기는 드리는 그날에 먹을 것이요 조금이라도 이튿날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니라. 감사제인 경우 반드시 당일에 먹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날에 먹으라는 것은 아마도 많은 사람들과 함께 감사를 나누라는 그 의미가 숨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 무조건 해치워야 되니, 오늘 무조건 이 고기를 다 먹어야 되니 많은 사람을 불러 모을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과 함께 먹으라는 하나님의 의도가 숨어 있는 거죠. 감사는요, 여러분, 많이 나누면 나눌수록 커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의 예물의 제물이 서원이나 자원하는 것이면 그 제물을 드린 날에 먹을 것이요 그 남은 것은 이튿날에도 먹되 그 제물의 고기가 셋째 날까지 남았으면 불사를지니. 서원제나 자원제는 다릅니다. 이튿날까지 먹어도 됩니다. 아마 은밀한 고백들이 있을 수 있으니 감사제와 비교했을 때 더 작은 규모로 그렇게 나누어 먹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 참 우리 하나님이 섬세하세요. 제사 드리는 사람들의 심령까지도 살피시는 하나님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참 친절하시고 섬세하세요. 우리가 삶에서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의 성품은 우리를 향해 언제나 섬세하시고 친절하시다는 그 믿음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만일 그 화목제물의 고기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그 제사는 기쁘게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라. 드린 자에게도 예물답지 답게 되지 못하고 도리어 가증한 것이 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죄를 짊어지리라. 셋째 날까지 그 고기를 둬서는 안 됩니다. 아마 절대 둘 수도 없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고기가 삼 일 정도 외부에 노출되어 있으면 많이, 많이 상했을 것 같습니다. 건강을 위해서라도 그렇게 삼 일이 어, 삼 일 나와 있었던 그런 고기를 먹으면 안 되죠. 아마 이런 염려도 포함되어 있는 규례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뿐만 아니라 이틀 동안 먹는다는 것은 여러분 명령이에요. 명령. 삼 일날 불태우는 것은 명령이에요. 하나님의 명령에는 순종이 필요합니다. 순종하지 않으면 그 제사는 취소가 된다. 그 제사가 취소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예배 이후에 순종의 삶이 이렇게 중요하다는 말이에요. 예배도 중요합니다. 예배를 어떻게 드리는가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당연히 예배 이후에 순종의 삶 또한 매우 중요해요. 삶의 예배가 중요하다는 거죠. 삶의 예배 가운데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 고기가 부정한 물건에 접촉되었으면 먹지 말고 불사를 것이라. 그 고기는 깨끗한 자만 먹을 것이니. 만약에 고기가 부정한 것에 닿아서 부정하게 되면 그것을 먹지 말고 태워야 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어, 레위기에 계속 나오지만 부정한 것과 접촉한다는 것은 그에게 부정이 전가가 돼요. 그러니까 정한 사람이 어, 부정한 것을 만졌을 때 그 부정함이 정한 사람에게 전가가 되는데요. 부정에 대한 이야기는 레위기 십일 장 이하에 나오니 또 그때 구체적으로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어쨌든 고기는 깨끗한 자만 먹어야 된다. 거룩한 자만 먹어야 된다. 이렇게 명령하고 있죠. 만일 몸이 부정한 자가 여호와께 속한 화목제물에 고기를 먹으면 그 사람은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요. 만약에 그 부정한 사람이 화목제물의 고기를 먹으면 백성에서 제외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이스라엘에서 제명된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여러분 엄청난 심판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깨끗한 상태에서 제물을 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은요, 항상 자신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스스로 선한 행동을 해서 깨끗한 게 아니고 제사를 드림으로 제물에게 자신의 죄를 전가시켜서 깨끗하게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자신의 백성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 이런 제사 제도를 그들에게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인간이 깨끗하게 되는 것이 불가능하잖아요. 이 불가능한 명령을 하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충분히 우리에게 깨끗하게 할 수 있는 명령을 하신 거죠. 제사를 통해 깨끗하게 하실 수 있는 그런 명령을 해 주셨습니다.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고 우리는 여전히 부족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그것을 믿으면 우리는 깨끗하게 되는 거예요.
깨끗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깨끗하게 하라, 거룩하게 하라는 불가능한 명령이 아니라 가능한 명령을 우리에게 해 주신 겁니다. 만일 누구든지 부정한 것, 곧 사람의 부정이나 부정한 짐승이나 부정하고 가증한 모든 물건을 만지고 여호와께 속한 화목제물의 고기를 먹으면 그 사람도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백성에서 끊어지는 규례들이 이어서 더 나오죠. 만약에 사람의 부정, 부정한 짐승, 부정한 물건을 만지고 그 부정을 해결하지 않는 사람이 화목제물의 고기를 먹었을 때는 백성에게 끊어진다고 합니다. 부정함이 있을 때 화목제물을 먹으면 백성에게서 끊어진다는 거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소나 양이나 염소의 기름을 먹지 말 것이요. 추가적으로 화목제와 더불어 먹어서는 안 되는 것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름이에요. 기름. 기름을 먹어서는 안 되죠. 스스로 죽은 것의 기름이나 짐승에게 찢긴 것의 기름은 다른 데는 쓰려니와 결단코 먹지는 말지니라. 혹시나 죽은 것이나 짐승에게 찢겨 상해 있는 동물들이 있다고 했을 때 그런 경우에도 기름을 먹어서는 안 됩니다. 다른 곳에 쓰는 것은 가능하지만 먹는 데는 기름을 쓰면 안 된다고 하죠. 사람이 여호와께 화제로 드리는 제물의 기름을 먹으면 그 먹는 자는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화목 제물에 있는 어, 화제로 드리는 어, 제물의 기름을 먹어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 경우 백성 중에서 끊어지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너희가 사는 모든 곳에서 어, 새나 짐승의 피나 무슨 피든지 먹지 말라. 무슨 피든지 먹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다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기름 외에도 피를 먹지 말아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피를 먹지 말라는 명령은요, 그 앞쪽에서도 한번 나왔었는데, 피는 생명을 어, 의미를 합니다. 생명이에요, 생명. 피를 드리는 것은 생명을 드리는 것을 말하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동물의 생명을 예배자의 생명 대신에 받으심으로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피는 모두 하나님의 것이고 생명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따라서 피를 먹어서는 안 됩니다. 기름과 피를 먹지 말아라는 이 말씀은요, 동물들에게 있어서 가장 가치 있는 것과 그리고 생명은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가치 있는 것과 생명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거죠. 이것을 어겼을 때에는 백성에서 끊어지게 됩니다. 그 사람이 백성에서 끊어지면 이후로 태어난 자손들에게까지 끊어진 상황 가운데 태어나게 되죠. 따라서 이것은 단순히 그들만의 벌이 아니라 그 자손에게까지 영향을 미치는 무서운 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드시 지켜야 함을 강조하고 있죠.
이렇게 오늘은 화목제물을 먹는 방법에 대해서 어, 나눴습니다. 함께 교제하는 화목제 예배지만 먹는 것도 참 쉽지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이 하지 마라라는 규정만 나와서 그렇지 생각해보면 어려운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감사 화목제는 그날에 먹고 자원제와 화목 서원제는 다음날까지 반드시 먹고 깨끗한 사람만 먹고 살코기만 먹어라. 음, 이런 말이에요. 사실 긍정적인 부분만 생각한다면 그렇게 불편할 것도 없을 그런 명령입니다. 그러니까 순종하기 어렵지 않다는 거죠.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를 생각해 보십시오. 아담과 하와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만 먹지 말고 동산의 모든 열매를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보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전혀 문제가 없는, 심지어 풍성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명령이었다는 거죠. 오늘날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그것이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일들이 그다지 무거운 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지만 우리는 이 금지한 그 명령에만 초점을 맞추게 된다면 매우 무겁게 그리고 자유적이지 않은 구속되어 있는 것처럼 느끼게 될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많은 자유와 은혜들에 주목하게 된다면 우리는 너무 많은 것들을 풍성하게 받고 있음을 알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개인적으로는 하나님 앞에서 지키기 힘든 명령이 무엇이 있나요? 오늘날에는 이렇게 명령에 대한 율법책이 없지만 그럼에도 개개인의 신앙에 양심을 주셔서 스스로 명령을 지키게 하고 스스로 그것을 돌아보게 하고 있죠. 여러분에게 지키기 힘든, 자주 무너지는 그런 하나님의 명령이 무엇이 있는지를 돌아보고 하나님께 기쁨으로 순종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들은 말씀을 묵상하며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정말 많은 자유와 좋은 것들을 주셨는데 우리는 때때로 하지 마라라는 그 명령에만 마음이 쏘여서 때때로 불평을 하고 힘들어할 때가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화목해 하라고 하셨던 그 주님의 말씀을 힘입어 우리 또한 화목해 하는 그런 삶이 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주신 많은 은혜들, 그 은혜들을 생각하고 묵상하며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목요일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어, 이번 주일에는 신여수아 선교사님이 말씀을 나눠주실 예정이에요. 풍성한 은혜를 받는 하모니 식구들이 될 수 있도록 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금요 기도에는 김진수 전도사님이 인도를 하시는데 어, 담대하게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누, 말씀을 나눌 수 있도록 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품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그렇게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아.